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가 2차 추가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1차 때 소식을 못 접하시고 놓쳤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2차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물론 공동주택 부지, 지원용지, 단독주택 용지 여러 가지들이 나왔고 상업시설도 나왔지만 우리들이 많이 접근하기 편한 4억선, 9억선, 10억 미만 요런 부지들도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물론 요게 이제 온비드에서 경쟁 입찰 방식으로 하다 보니 최저 가격만 있지 최상 가격이 없어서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감안하시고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1차 때 놓치셨던 분들이 2차 때도 대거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는 요 단지들 어디가 나왔고 얼마에 나왔는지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홈페이지 브레인시티를 쳐서 들어가게 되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브레인시티 공고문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용지 공급 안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청일은 2월 9일 화요일부터 했고 2월 22일 월요일까지 온비드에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꼭 일정 놓치지 마시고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한 일주일 좀 안 되는 그 여유 기간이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이 만약에 이제 처분 의사가 있으시면 연락을 또 주시고요. 일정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요. 9일날, 2월 9일날 분양 공고가 떴고 수요일부터 쭉 설 연휴 빼고 오늘이 이제 16일인데 16일 오늘 알려드리는 거고 17, 18, 19 쭉 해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서 23일날 낙찰자가 나오고 계약서 진행하고 계약금 납부하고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됩니다. 요번에 이제 2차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상업용지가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상업용지들, 주상복합용지들, 그리고 공동주택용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공동주택용지라든가 주상복합 상업용지가 많은 분들한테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도 아닐 뿐더러, 그냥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보다는 전혀 관심 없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죠. 금액대가 워낙 높게 돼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총 35층의 임대 아파트가 건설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임대 아파트가 건설됩니다. 공동주택 10 같은 경우에도 35층이면 꽤 높은 층수를 보이고요. 주상복합 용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상업시설 용지가 금액대가 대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금액대를 보게 되면 요 정도 형성돼 있습니다. 500억짜리도 있네요. 500억 그 이상 되는 거, 1000억대 이렇게 돼 있어서 일반인분들이 접근할 수 없는 지원시설 용지가 아무래도 접근하기 좋으시겠죠. 이쪽에 이제 지원시설 용지들이 쭉 이렇게 나옵니다.
예, 요렇게 여기 지금 주황색 표시되어 있는 것들이 나오고요. 금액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원시설 2를 뺀 지원시설 2의 1은 지원시설 2의 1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예, 지원시설 2의 1, 아무래도 평수가 있다 보니까 금액대가 있는데 그걸 뺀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 2, 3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것들, 지원시설 4의 1, 2, 3, 5의 1, 2, 3, 4, 5, 6, 7번까지 나와 있는 것들은 금액대가 10억 미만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5층까지 지을 수 있는 지원시설 용지, 뭐 여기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근생지나 뭐 이런 거로 보시면 돼서 5층까지 전체를 다 상가를 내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여기다가 하게 되면 1층부터 5층까지 전부 상가를 넣게 됐을 때 그 수요가 얼마나 되는지를 또 감안하셔서 그 윗부분을 어느 정도 주거 형태라든가 다른 용도로 뽑아내는 게 조금 더 상가 수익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물론 주차장 부지라든가 여러 가지 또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요. 단독주택 용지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는 이쪽이 나왔습니다. 먼저 번에는 여기 요런 데 이제 나왔던 건데 요번에 이쪽이 나왔고, 전체라기보다는 1차 때 좀 안 됐던 부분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많은 것들을 희망하시고 가는 금액대고, 금액대를 보게 되면 이제 4억대, 네, 뭐 싼 거는 3억대도 있고요. 요게 이제 시작가예요. 뭐 3억 3천대도 있고, 물론 평수도 어느 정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위치도 봐야겠지만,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 자체가 조금 좀 저가로 형성돼 있고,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내가 이제 얼마만큼 더 써야 되는지를 고민해 보셔야겠죠. 뭐 보통 여기가 이제 100%면 110%, 120% 또는 그 이상, 원하는 지역에 따라 내가 얼마에 쓰는 건지 그런 맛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고 컴퓨터에 접속하셔가지고 온비드 전용 그 공인인증서를 다운 받으셔가지고 이제 진행하셔도 됩니다. 해서 여기도 만약에 어느 정도 되신다 그러면은 뭐 요 개발이 이제 잘 진행된다라는 조건 하에 과연 쓸모 있는지 봐야겠죠. 현재 이렇게 놓고만 보면 요 공동주택들이 전부 지어지고, 물론 여기 임대 아파트도 있고 한데, 지원시설 용지 같은 경우에 이쪽에 있는 라인들이 괜찮을지, 뭐 이걸 만약에 놓쳤다 그러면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분양할 때 그거를 노려보는 방법, 여러 가지 이제 구상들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학교 용지였는데 아직 뭐 정해진 바가 없고 해서 과연 여기에 5층짜리 건물들을 쭉 다 지어졌을 때 어떤 업종들이 들어와 가지고 임차인이 될 건지 그것도 어느 정도 계산을 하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요 정도 세대수로 과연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다가 원룸 주택, 즉 다가구 건물을 지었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올 것인가도 계산을 해보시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땅값이 싸다고 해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니고 될 놈만 되고, 안 되는 놈들은 계속 공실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하셔야겠죠. 그럼 브레인시티가 대략 위치가 어딘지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게 되면 브레인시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쪽 평택시의 우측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고덕국제신도시가 있고 이쪽에 이제 지제 역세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기 맘시티도 있고 자이, 더샵파크, 힐스, 시티, 뭐 여기 이제 고덕국제신도시 파자풍신부터 해가지고 올 7월에 고덕 파라곤 2차부터 쭉 입주 시작하는 단지가 있고요. 여기 브레인시티를 내가 아파트를 만약에 분양을 하면 청약을 넣을 건지, 그리고 그걸 분양받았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건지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물론 이 규모만 놓고 보면 여기 지제 역세권만큼의 규모가 나옵니다. 그래서 세대수도 꽤 되고 상가도 어느 정도는 활성화가 될 텐데 과연 아파트는 시세 차익이 얼마나 날지도 봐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향후에 분양하는 아파트 단지들이 나오고 했을 때 제가 그때그때 또 영상을 마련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번에 하는 거는 이쪽에 단독주택부지하고 지원시설 용지하고 이제 아파트 상업지 뭐 이런 것들이 쭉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동주택부지도 전부 분양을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아파트들이 분양가가 얼마에 나오는지도 봐야겠고, 과연 그런 걸로 투자해가지고 얼만큼 볼지도 궁금해지는 그런 위치가 바로 브레인시티입니다. 많은 뭐 이제 우려도 있고 또 기대도 있는 그런 데라고 볼 수 있겠죠. 향후에 고덕국제신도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크게 덩어리가 지어질 것 같은데, 물론 뭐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과연 브레인시티 낙찰 받아가지고 얼마만큼의 시세 차익이 생길지 한번 봐야겠지만, 낙찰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매도 의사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고덕국제신도시 바로 옆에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브레인시티에 대해서 2차 공급분이 나와서 알려드리는 영상 마련했습니다. 1차 때 너무 빠듯한 일정 때문에 내가 놓쳤다라거나 또는 1차 때 낙찰 금액을 잘못 써가지고 내가 놓친 분들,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재도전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실 것 같고, 브레인시티가 어떤 거지 라고 몰랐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도움이 됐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